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유튜버 행님 누님들, 야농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농구에 빠지게 되셨나요? 여러 경로가 있겠지만 저는 만화 슬램덩크를 통해 농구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강백호, 서태웅, 정대만 등 여러 매력적인 캐릭터들과 많은 명대사를 남긴 명작 만화죠. 특히 농구 초짜 강백호의 성장과 활약을 보면서 함께 뿌듯했던 기억이 나네요. 저도 그렇고 많은 슬램덩크 팬들이 슬램덩크2가 나오기를 희망했지만 소문만 무성할 뿐 결국 나오지 않았습니다. 만약 슬램덩크2에서 강백호가 성장하여 농구 풋내기가 아닌 어엿한 농구 선수가 되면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원작에서는 엄청난 운동 능력을 통해 수비적인 역할을 주로 했지만 슬램덩크2에서는 공격에서의 역할도 많이 기대해 볼 수 있었을 것입니다. 많은 팬들이 상상하던 성장한 강백호 같은 선수가 KBL에 있어 소개드립니다. 그 이름은 바로 창원 LG 세이커스의 센터 김종규 선수입니다. 일단 김종규 선수의 프로필을 알아보면 1993년 7월 3일생으로 206cm 큰 키에 103kg의 몸무게를 가지고 있습니다. 성남초, 성남중, 낙생고, 경희대에 진학하였으며 창원 LG 세이커스에서 센터를 맡고 있습니다. 김종규 선수는 성남초 3학년 시절 코치에게 스카웃되어 농구를 시작하였으며 초등학생 때부터 항상 달리기 1등을 놓치지 않았던 될성부른 떡잎이었습니다. 낙생고에 진학하면서 키까지 훌쩍 자라며 특급 유망주가 되었고 경희대에 진학하여 현 동부의 두경민 선수와 KCC의 김민구 선수와 함께 경희대의 최고의 전성기를 이끌었습니다. 이 경희대 3인방이 프로를 데뷔하던 2013년 신인 드래프트는 황금 드래프트로 불리게 되었고 여기서 김종규 선수는 1순위로 창원 LG 세이커스에 입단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진짜로. 네, KBL 제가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 느낌 아니까.
교체가 있습니다. 드디어 프로 무대에 데뷔하는 김종규 선수.
이러한 패기 있는 소감과 함께 창원 LG 세이커스에 입단한 김종규 선수는 2013년 11월 1일 안양 KGC와의 경기에서 첫 출전하여 9득점 6리바운드 2블록을 기록하며 무난한 신고식을 치렀습니다. 받아먹기와 피지컬을 통한 플레이 외에 공격 패턴이 없어 여러 놀림을 받긴 했지만 그것만으로도 팀에서는 꼭 필요한 선수였습니다. 특히 창원 LG 세이커스 특유의 빠른 농구는 트레일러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는 김종규 선수와는 아주 궁합이 잘 맞았고 그 결과 2013-14 시즌 신인상 수상, 창원 LG 세이커스의 첫 정규리그 우승에도 큰 공헌을 하였습니다.
김종규 선수는 2011년 FIBA 아시아 남자 농구 선수권 대회에서 국가대표로 첫 선발된 이후로 꾸준히 국가대표 센터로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특히 현 모비스 감독인 유재학 감독이 국가대표 감독을 맡고 있던 2014 농구 월드컵과 2014 인천 아시아게임에서 센터 포지션에서 분투하며 12년 만에 아시아게임 금메달을 획득하였습니다. 덕분에 군대 면제까지 받게 되었죠. 유재학 감독과의 국가대표 생활 이후 미들슛, 골밑에서의 다양한 기술 등을 사용하며 성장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유재학 감독은 김종규 선수를 어떤 지도자가 지도해도 다 쫓아와줄 수 있는 좋은 선수 라고 하며 그의 성실함에 따봉을 보낸 바 있습니다. 현재 김종규 선수는 미들슛, post-up, 훅슛 등 여러 공격 방법을 사용하고 있으나 주된 플레이 스타일은 엄청난 운동 능력을 이용한 공격입니다. 신장 대비 엄청난 스피드를 이용한 볼없는 움직임, 쉽게 말해 받아먹기죠. 속공에서의 트레일러 역할, 그 속도는 MSG 조금 보태서 가드급 스피드라고도 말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엄청난 점프력을 통해 덩크는 밥 먹듯이 찍고 alley-oop 플레이까지 경기마다 간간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마 국내 선수 중에 덩크 하이라이트 필름이 가장 많은 선수일 것입니다. 데뷔 이래 비시즌에 꾸준히 국가대표에 차출되고 있으면서도 시즌은 안정적으로 소화할 정도로 체력과 내구성이 대단합니다. 특히 2016-17 시즌에는 무릎 부상으로 인해 시즌 아웃이 될 부상을 당했지만 4주 만에 코트로 복귀하는 엄청난 회복력을 보여주었습니다. 김종규 선수는 강백호처럼 악동 같은 느낌은 없지만 이 영상에서 보듯이 패기 있는 모습에서 강백호를 느낄 수 있습니다. 김종규 선수의 화려한 플레이와 성장해 나가는 모습은 슬램덩크가 끝나고 멈춘 강백호의 모습을 대신해주고 있습니다. 가끔씩 강백호가 그리워지는 팬들은 김종규 선수의 플레이를 보는 게 어떨까요? 김종규 선수의 호쾌한 슬램덩크가 강백호의 빈자리를 채워줄 것입니다. 그럼 재밌게 보신 분들은 힘들지 않으시다면 좋아요, 구독 살짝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